그러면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박해밖에 없는 것일까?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예수님은 팔복 마지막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늘에서 상급이 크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구절을 한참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세상의 삶이 전부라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이 말씀이 정말 어려운 말씀이겠구나, 이 말씀이 정말 이해되지 않은 말씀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완성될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믿는 사람에게만 유효한 말씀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말씀이에요. 신앙의 역설이죠. 박해를 받지만 상급을 받는 삶입니다.